잡았죠? 아니, 뼈 조각이 꽤 큰데? 아, 힘들겠다. 새벽 4시인데 진짜 별의별 소리 다 들리고 대형 맹수 으르렁거리는 그런 소리가 들리는데 나가도 될란지 모르겠네. 밖에 계속 돌아다니는 소리가 들려요. 여기 있으면 귀가 엄청 밝아져요. 그리고 이제 대형 고양이과 소리가 안 들려서 나가볼까 합니다. 와, 이게 뭐가 있을지 알 수가 없으니까 겁나게 scary하구만. 새벽 한 4시 20분 됐고요. 아니, 밖에서 발자국 소리도 들리고 그르렁거리는 소리가 들려서 일어났는데 다른 텐트 사람들 자고 있어서 이렇게 랜턴으로 못 돌아다니겠어서 지금은 사람 없는데, 텐트 없는데 돌아다니고 있어요. 아무튼 좀 무섭네. 이게 내 마지막 영상이 아니길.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살짝 뜨면 좀 돌아다니면서 구경해야 될 것 같아요. 6시쯤 됐고요. 이제 다시 표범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표범을 찾으러. Hello? Where can I see leopard? No?
Yes, difficult.
It's difficult.
You can drive the car from to the 1 kilometer. Yes. Going down.
This side.
Yes. Maybe sometimes you can walk the nature trail.
Elephant.
Yeah.
No leopard. Okay.
Difficult.
This side leopard.
Sometimes.
Sometime. Okay.
Maybe because the many car, many people.
Ah, yes.
Yeah, The car.
Thank you. 아, leopard는 보기 힘들다고 하네요. 그럼 어때? 내가 찾아가 보는 거지. 표범을 찾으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끼리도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어제는 여기 왼쪽으로 갔는데 오늘은 여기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 올라오니까 그냥 초록색이 쫙 펼쳐져 있네.
저 건물만 없었으면 진짜 완전 그냥 자연 그대로인데. 코끼리 똥 여기도 있네. 아, 이건 뭐지? 입구가 없어요. 요새 같아, 요새. 여기 화장실은 어떨까 보자. 막아뒀나? 응, 막아뒀네. 물이 안 나옵니다. 오. 지금 일어나자마자 2시간 동안 표범 찾아다녔는데, 아, 저희 캠핑장에 있는 사람들이 만약에 봤으면 약간 억울할지도. 캠핑장에 나타난대요, 가끔. 오늘은 관찰 카메라 좀 설치해 두려고요, 미리. 그래서 어두워지기 전에. 그래서 오늘 목 좀 받았으니까 좀 괜찮은데 설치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어요. 30분 정도 더 걸어야 돼. 아침부터 2시간 걸으니까 진짜 힘드네. 콜라 한잔 해야겠어요. 아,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음료 한잔 하러 왔는데 여기 진짜 뭐지? 음식 해주시고 물건 파시는 아주머니가 계신데 엄청 친절해요. 그래서 충전했냐고 물어봐 주시는 거예요. 제가 어제 물어봤었거든요. 여기 충전할 수 있냐고. 근데 여기 바로 여기에서 충전할 수 있다. 6시부터 9시까지. 근데 어제 안 됐어요, 충전이. 그래서 제가 오늘 안 됐다고 하니까 본인이 그 보조 배터리도 빌려주시고, 그리고 오늘 그 충전기랑 보조 배터리 주면 자기가 집 가서 충전해서 갖다 주시겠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아, 진짜 감사하다 하고 그 음료 하나 사고, 그리고 또 진짜 죄송하지만 핫스팟 한번 쓸 수 있냐 여쭤봤죠. 핫스팟도 틀어주셔서 잠깐만 사용하려고요. 너무 감사하네 진짜.
이제 10시쯤 됐는데 다시 또 동물을 찾으러 다녀볼게요. 아, 오늘은 또 어떤 녀석을 볼 수 있을까? 나도 텐트 말려야 되는데 어제 폭우가 와서 다 젖어버렸어요. 자는데 습해가지고 아이고 고생 좀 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녀석이 날 기다리고 있을까나? 어? 캠핑장 주위 둘러보고 있었는데 쟤도 나 봤다. 도마뱀 발견. 들어간다. 내가 따라가니까. 잡았죠? 내 쪽으로 오네. 두 배죠. 코앞에 있어. 뭔 소리야? 우와, 진짜 잘 올라간다. 진짜 잘 올라가는데? 우와, 대박이다. 어디까지 올라가냐? 떨어지면 어쩌려고. 이게 두 배 줌인데요. 1배 줌, 0.5배 줌 광각인데 여기에서부터 저기 매달려 있어. 진짜 생각보다 엄청 많이 올라가죠. 한 서장훈 2명 높이? 서장훈 1, 서장훈 2명보다 높다. 봐봐요. 여기에서 이렇게 서장훈 3명을 향해 갑니다. 도전. 아우, 목 아파. 그만 가면 안 되니? 정상 오를 기세인데?
아까 여기 아침에 갔던 곳인데 여기 두 갈래 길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안 가본 한 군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왔던 던전 입구, 거기서 아까는 오른쪽으로 갔고요. 이번에는 왼쪽으로. 아니 그냥 이렇게 마냥 찾으러 다닐 때는 할 멘트가 없어요. 고요하죠. 아, 간식이라도 챙겨올걸. 이거 은근 배고프네. 열매 까먹은 흔적도 있어요. 이렇게 누가 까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열매 까먹은 흔적도 있고 배설물도 있고 동물들이 많긴 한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볼 수 있을까? 당연히 뭐 이 넓은 숲속에서 야생동물 보는 게 힘들긴 할 텐데 그래도 좀 보고 싶네. 이쪽이 좀 목 좋은 자리인가? 카메라가 설치돼 있어요. 나도 이쪽에다 설치해놔야 되나? 어? 아, 움직이면 찍네. 깜짝이야. 오, 막 찍는다. 오, 예. 센서로 막 움직이면 그냥 파바박 찍어버리네. 방해하면 안 되니까 다시 갈 길 가겠습니다. 동물들이 거의 야행성이어서 다 활동하고 지금은 잘 시간인가? 제가 보고 싶은 동물은 야행성이 확실히 많긴 한데 그러면 지금 한창 잘 시간이긴 하거든요. 아, 뭐야. 이렇게 숲속에서 소리 들리면 바로 긴장하게 돼요. 여기는 진짜 코끼리들이 올만하다. 코끼리들이 뭐 진흙목욕 좋아하니까 이런데 좀 올만하지 않을까요? 저런 경로를 통해서. 여긴 진짜 올만한 것 같아요. 어때? 잠깐만. 잠깐만.
와, 누가 있긴 한가 보다. 뼈 봐봐. 뼈 발견했어. 누가 있긴 한가 봐. 크기가 은근, 머리뼈 크기가 은근 되거든요. 와, 발굴을 엄청 잘해놨네. 또 있어. 와, 여기 보이나? 여기서 확실히 사냥을 했네. 조각이 다 있어. 이거부터 뼈 조각이 다 있어. 잠깐만, 나 여기 들어와도 되나? 아니, 뼈 조각이 꽤 큰데? 오씨. 이빨도 꽤 크고 여기서 확실히 사냥을 했네. 무서워. 와, 뼈 크기가 저 정도면 진짜 표범이 사냥한 거 아니면 힘들 것 같은데. 밀림이긴 밀림이네. 누구 있어요? 지금 내 발로 표범 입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겠지? 여기 누가 이렇게 몸 비빈 것 같은데? 표범 먹이가 되고 싶지 않아서 돌아가 볼게요. 그리고 어차피 길이 끝이에요. 여기까지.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무튼 포식자가 있는 걸로. 오늘의 점심, 바질 새우볶음밥. 지금 어제처럼 또 비가 올 것 같아서 텐트를 아예 접기는 좀 애매하고 최대한 나무 밑으로 옮기고 우비로 최대한 막아볼게요. 일단 빨리 옮겨볼게요. 비가 올 것 같아 곧.
심상치 않아. 일단 여기로 거처를 옮겼는데 여기서도 빨리 지금 준비해야 돼요. 보수 작업 시작. 으아, 안 돼. 으아, 일단 뛰어야 돼. 또 폭우 내린다. 아, 여기는 비가 한 번 오면 그냥 막 쏟아붓고 그 다음에 또 멈추고 그러네요. 이 정도로 오니까 어떻게 뭐 막을 수가 없네, 비를. 아, 답이 없다. 텐트 오늘도 다 젖어서 아, 힘들겠다. 또 다 젖어버렸다.